샬롬, 주의 평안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2022년의 시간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분명한 것은 2022년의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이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본 것을 기록하여 보내라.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형제요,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여러분과 더불어 참여한 사람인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라는 섬에 갇혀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날에 내가 성령에 사로잡혀 내 뒤에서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보는 것을 책에 기록하여 일곱 교회, 곧 에베소와 서머나와 버가모와 두아디라와 사데와 빌라델비아와 라오디게아의 교회에 보내라. 그래서 나는 내게 들려오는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보니 일곱 금촛대가 있는데 그 촛대 한가운데에 인자와 같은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셨습니다. 머리와 머리털은 흰 양털과 같이 또 눈과 같이 희고 눈은 불꽃과 같고 발은 풀무불에 달구어낸 놋쇠와 같고 음성은 큰 물소리와 같았습니다. 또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칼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강렬하게 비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를 뵐 때에 내가 그의 발 앞에 엎어져서 죽은 사람과 같이 되니 그가 내게 오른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너는 네가 본 것과 지금의 일들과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라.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러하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심부름꾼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로서 순종해야 할 사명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붙잡힙니다. 밧모라는 섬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요한은 주님의 날에 성령 안에서 그의 뒤에서 들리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팔 소리는 전쟁이나 왕의 행차를 알릴 때 또는 축제나 희생 제사에 사용되었습니다. 주의 날 혹은 하나님의 현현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11절을 보시면 그 음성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보는 것을 책에 기록하여 일곱 교회 곧 에베소와 서머나와 버가모와 두아디라와 사데와 빌라델비아와 라오디게아의 교회로 보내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일곱 교회가 있는 도시들은 로마 황제 숭배와 관련되어 있으면서 다른 도시들의 쉽게 소식을 전달할 수 있는 중심지입니다. 요한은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보니 일곱 금촛대가 있었고 촛대 한가운데에는 인자와 같은 분이 계셨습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인자와 같은 분을 메시아로 소개합니다. 금띠를 띠고 계시고 눈처럼 흰 머리칼, 불꽃 같은 눈, 청동 같은 발, 맑은 물소리와 같은 음성, 해가 비추는 듯한 얼굴, 이것이 자신이 본 예수님의 모습이었다고 요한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사도 요한은 죽은 사람처럼 엎드려졌으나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사명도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만 사명이 있을까요? 2022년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꿈꾸는 우리들에게도 사도 요한과 같은 사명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과 같은 사명이라고 하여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도로서 순종해야 될 사명이 있는데 첫째는 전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그냥 예수님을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전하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만난 성도들을 격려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2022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는 이 코로나 시대적 상황 속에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만난 성도들을 격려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기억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충만히 받고 누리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받은 은혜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이들을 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힘들어하는 자들을 손잡아주고 격려하게 되고 눈물도 닦아주게 되는 것입니다. 고인물이 아니라 흐르는 강물이 되는 것입니다. 2022년 한 해 더욱 귀한 흐르는 강물이 되셔서 전하고 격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로서 순종해야 할 사명 두 번째는 상황의 무너짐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9절을 보세요. 사도 요한은 지금 밧모섬에 갇혀 있습니다. 밧모섬은 정치범들의 유배지입니다. 유명한 곳이었지요. 밧모섬에 갇혀있는 요한의 상황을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은 말씀을 전하다가 유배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유배당한 것입니다. 황제 숭배를 거부하며 경배받으실 참신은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뿐이라고 가르쳤기에 결국 황제에 대한 반역자로 몰립니다. 그리고 유배를 당하였던 것입니다. 큐티 영상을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면 좋은 일만 생길까요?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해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어찌 보면 성도인 우리도 이처럼 고립되고 고난이 찾아오는 각자의 밧모섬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각자의 밧모섬은 삶 속에 깊이 들어와 있는데 신앙적으로, 물질적으로, 관계적인 부분에서 우리를 고립시켜 환난 가운데 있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요한은 밧모섬이라는 고립된 상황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이 그에게 임하셨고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그의 환상을 보았고 그를 통해 일곱 교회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통로로 사용을 받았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각자 상황과 환경을 탓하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에 성령님이 동행하여 주심을 고백하며 눈을 들어 하늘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환상을 보았던 사도 요한처럼 성도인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심을 분명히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2022년의 시간을 통하여서 허락하여 주신 삶의 공간, 신앙의 공간에서 눈을 들어 하늘 바라보며 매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도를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 전하고 격려하는 것이 사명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고 격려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눈을 들어 하늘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함을 고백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믿음의 길 오롯하게 걸어가는 2022년 한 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